엄마, 눈이 아직 다 안 녹았어? 아, 야, 이 정도면 안 돼 있네, 안 돼 있어.
그거 어떻게 쳐, 우리?
그니까 안 미끄러지게 조심해야겠다 오늘.
샤.
오, 나이스. <laughs> 아, 이제 새로운 경험이네. 눈 있고. <laughs> 아, 형 근데 새로운 경험이네.
어, 백십이. 어, 이거 뭐지?
어디로 갔어?
와.
와우.
와, 거리.
어유, 오, 똥샷 나, 똥샷.
소리가? 오, 대단하다. 파쓰리 백십오 미터인데. 당연하죠.
아,
Good shot. 호라니. 이야, 빠르네. 오. 야, 잘 뛰어, 잘 뛰어. 와. 근데 오래 기다려서.
아, 그런 거, 그런 말 하지 마.
샤.
진짜 밀리네.
야. 오! 아, 아, 진짜 이 정도면 칠만하다.
음, 딱 좋아.
어, 딱 좋다. 이 정도면 진짜. 오늘 어.
아니, 페어웨이 말고 러프에 눈 있는 건 이해하겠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몇 번째 이러는 거야 도대체.
네.